윤진태 선생님이 지휘하셨는데 여러분 아셨어요? 우리 장선호 집사님 이번 주 어버이 주일, 어린이 주일이 끼어서 가정 행사 때문에 출타하시고 우리 윤진태 선생님이 대신 지휘하셨는데 은혜로운 지휘 찬양 감사드립니다. 오늘 어린이 주일이죠. 오늘 새벽기도 이후에 학가다, 학가다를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이게 이번 주 학가다예요. 한 열 번쯤 하면 그 다음부터는 쉽습니다. 스무 번, 서른 번 빨리 넘어갈 수가 있을 거예요. 다 하신 다음에 뒤에다가 확인란에 확인을 해 주시면 됩니다. 오늘 요절이 육 절이지요. 아이에게 가르쳐라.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쳐라. 천팔백구십칠 년 어느 봄날입니다. 무명의 주일학교 교사가 주일날 예배당을 향해 가다가 골목 어귀에 놀고 있는 네 명의 개구쟁이를 만납니다. 얘들아, 너희들 교회 가지 않니? 예수님 믿지 않느냐 했더니 이 아이들이 안 믿는데요. 그래서 이 교회학교 교사가 그 네 명의 아이를 그날 전도합니다. 그리고 네 명의 아이를 다 그날 예배당으로 데리고 갔어요. 삼십 년이 지나 이 무명 교회학교 교사의 생일날 편지가 네 통이 왔습니다. 발신인을 보니까 중국 선교사, 미연방 중앙은행 총재, 대통령 비서실장, 또 한 통은 미국 삼십일 대 대통령 허버트 후버 대통령이라고 기록되어 있었대요. 여러분, 어린이에게는 무한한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이면, 하나님 믿게 하면 우리는 이 어린이를 어떤 인물로도 키워낼 수 있는 줄로 깨닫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어린이는 백지와 같아서 그 백지에 뭘 그리느냐, 그리는 대로 어린이가 성장한대요. 유명한 영국의 정치가요, 계몽 철학자요, 경험론의 원조라 할 수 있는 인간 오성론을 저작했던 지 로크라고 하는 사람이 한 말입니다. 어린이들은 백지와 같다. 거기에 어른들이 어떤 그림을 그리냐에 따라 이 아이의 인격이, 이 아이의 장래가 판가름 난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교육하느냐, 어떻게 양육하느냐, 어떻게 키우느냐, 이것이 문제인 거지요.
여러분들에게 아주 경쾌한 음악과 연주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 연주하는 아이를 한번 눈여겨보십시오.
저는 깜짝 놀랐어요. 우리 큰아이가 딱 이렇게 생겼었거든요. 다섯 살 때. 우리 아라가 아닌가 하고 자세히 봤었는데 다섯 살 먹은 꼬마예요. 얼마나 교육을 열심히 받았는지 성인 못지않은 연주 실력을 뽐낸 거지요. 마가복음 구 장 삼십칠 절 말씀 보니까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요. 우리나라는 여자들과 아이들은 좀 천하게 여긴 역사가 있지요. 부녀자들, 어린이와 여자들. 쉬운 말로 여자는 가라, 어린이는 가라, 이런 말들을 우리는 기탄 없이 하곤 했지 않습니까? 근데 예수님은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나를 영접하는 것처럼 영접하라는 거예요. 나를 사랑하는 것처럼 사랑하라는 것이지요. 그러니까 어린 아이들을 소중히 귀하게 생각하라 하신 하나님의 메시지인 줄로 깨달아 듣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삼 절 말씀 보시면 이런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미국의 교육가 오스카 와일드라는 사람 이런 말을 합니다. 세상에는 잘못된 아이는 없다. 잘못된 부모만 있을 뿐이다. 부모가 잘못되니까 아이가 잘못되는 거래요. 부모가 올곧으면 아이도 올곧다는 얘기지요. 부모가 성실하면 아이도 성실한다는 겁니다. 부모가 올바르면 자식도 올바르게, 부모가 잘 믿으니 자식도 잘 믿게 된다 하는 말입니다. 여러분, 어린 아이들은 순수합니다. 보는 그대로, 배운 그대로 실행에 옮깁니다. 천팔백육십사 년 에이브람 링컨 대통령의 집무실로 한 통의 편지가 도착했습니다. 편지의 내용은 사람을 노예로 삼는 것은 부당하며 노예들을 해방시켜달라는 내용의 편지였습니다. 아주 정의감도 있고 사랑 가득한 지식인의 편지인 줄 알았는데 나중에 이 편지의 주인공을 알고 보니까 어린이였대요.
이 어린이가 자기 또래 친구들이 노예로 팔려가는 이것이 부당하다 생각해서 이 어린이가 대통령에게 편지를 쓴 거예요. 이 편지 한 통이요, 소더비 경매, 소더비 경매장에 이 편지가 거래가 됐는데 편지 한 통 값이 삼십오억이래요. 편지 한 장 값이 삼십오억이라는 거지요. 그 편지 내용, 그 편지가 담고 있는 내용의 중요성 때문입니다. 노예 해방을 부르짖는 첫 번째 글귀였다는 거지요. 링컨 대통령이 편지에 답신을 보냈습니다. 어떻게 보냈느냐? 노예를 해방시키는 것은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러나 나는 그럴 힘이 없지만 하나님은 능히 그럴 힘이 있으시니 나와 함께 하나님께 기도해달라고 이 어린이에게 편지를 보냈더니 이 어린이가 대통령의 편지를 받고 자기 친구들 백구십오 명의 사인을 받은 편지를 다시 보냅니다. 이것이 노예 해방을 시작하는 단초가 되고 이로 말미암아 미국의 노예 해방은 실현되었다는 사실 때문에 그 편지 한 통이 삼십오억이 됐다는 이런 얘기지요. 여러분, 어린이들은 순수하기 때문에 보는 대로, 느끼는 대로 그대로 이야기하고 보는 그대로 옮기게 되는 특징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런 어린아이와 같이 되지 아니하면, 어린아이처럼 순수하지 아니하면, 어린아이처럼 깨끗하지 아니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는 줄로 깨닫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요절이요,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쳐라. 어떤 큐티 집에 보니까 서울 역삼동에 치과 원장을 하시는 이원유 집사라는 분의 신앙 고백이 담긴 큐티 노트예요. 이 집사님은 살아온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내 잔이 넘칩니다. 이렇게 시작하는 이런 큐티 노트에 자기 자녀들 이렇게 교육했답니다. 자기 자녀들에게 아침마다 성경을 묵상하라. 주일은 반드시 지키라. 철저한 십일조를 드려라. 빠짐없는 가정예배를 드려라. 이 네 가지로 자기 자녀들을 양육했는데 지금은 자기보다 더 훌륭한 신앙인이 되어 있다라고 하는 고백이었습니다. 여러분, 자녀를 키우되 자녀를 양육하되 이렇게 키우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로마의 코르넬리아 보석이란 말이 있대요. 코르넬리아. 로마의 어느 도시에 귀부인들이 모여서 자기 자랑을 합니다.
자기가 낀 바지, 반지 자랑을 합니다. 내가 낀 이 반지는 몇 캐럿짜리 다이아몬드인데 이것은 얼마의 가치가 있습니다. 내가 낀 금팔찌는 보석이 박힌 금팔찌인데 이 팔찌는 얼마의 가치가 있습니다. 나의 브로치는 얼마짜리입니다. 이렇게 자기가 가진 보석을 자랑하고 있을 때 한 부인이 코르넬리아라는 자기 아들을 이 귀부인들에 내보이면서 나의 보석은 이 아이입니다. 로마시 전체를 다 준다 해도 나는 이 아이와 바꿀 마음이 없습니다. 여러분, 자기 아이를 보석과 같이, 여러분, 여러분도 같은 고백이지 않겠습니까? 내 머리와 같은 다이아몬드를 준다 해도 자식과 바꿀 사람이 있을까요? 없다는 것이지요. 여러분, 내 가진 그 어떤 재산보다, 내 가진 그 어떤 보석보다 내 자녀를 보화 중에 보화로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러니 이런 우리 자녀에게, 이런 자녀 손들에게 마땅히 행할 길을 가르치는 저와 여러분 꼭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무엇을 어떻게 가르쳐야 되느냐? 첫째, 우리가 가르칠 것은 하나님 경외하는 것을 가르쳐야 합니다. 여호와 경외하는 것을 가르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신명기 육 장 이 절에 보니까 곧 너와 네 아들과 네 손자들이 평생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네 아들, 네 손자들에게 여호와 경외하는 것을 가르쳐라, 그렇게 말하고 있지요. 여러분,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라 그랬거든요. 근본은 뿌리란 말이잖아요. 우리가 버릇없이 노는 아이들 일컬어 근본 없는 녀석이라 그렇게 핀잔을 주곤 합니다. 뿌리가 없기 때문에 기본이 없다는 거지요. 뿌리가 없기 때문에 예의범절이 서툴다는 얘기입니다. 비윤리적이고 비도덕적인 아이를 이야기할 때 근본이 있다 없다 이런 표현을 씁니다. 여러분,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저와 여러분들의 근본임을 깨닫고 우리 자녀들도 근본이 있는 자녀 삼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데 어떤 복을 주느냐? 신명기 육 장 삼 절에 보니까 이스라엘아 듣고 삼가 그것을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복을 받고, 그리하면 네가 복을 받고. 어떻게 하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 어떤 복이냐? 오늘 본문 말씀 보니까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네가 크게 번성하리라. 여러분, 그저 말로만 복받아라 복받아라 하기보다 내 자녀손들을 여호와 경외하는 후손들로 양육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집을 나서는 아이들에게 부모님들이 당부한 얘기가 우리나라와 일본과 미국이 달라요. 우리나라 부모들은 자식이 가방을 메고 학교 가면 오늘은 꼭 백 점 맞아라, 반드시 너는 일 등 해라, 일 등만 외치는 게 우리 부모님들의 교육이래요. 일본 사람들은 가방을 메고 학교 가는 자기 자녀들에게 친구들에게 폐가 되지 마라, 친구들에게 해롭게 하지 말라, 친구들에게 누를 끼치지 말라라고 얘기한답니다. 미국의 부모님들은 가방을 메고 나가는 자녀들에게 남들에게 도움을 주는 사람이 되라, 남들을 격려하고 남들에게 도움되는 자가 되라, 그렇게 자기 자녀들을 그렇게 교훈하고 양육한다고 합니다. 여러분, 교육의 시진이, 수준이 다르잖아요. 여러분, 자기 자녀를 교육하는데 한 잔 먹고 회초리를 꺼내다가 머리맡에 두고 자식을 불러 종아리를 쳐요. 여러분, 우리 교육, 이런 교육이 참 많습니다. 자식을 교육한다시고 교육을 하는데 부모님이 올곧지를 않아. 부모님이 바로 서지 못하면서 자녀들더러 바로 서라 얘기하고 있다는 거지요. 유태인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 없는 하나님은 계셔도 하나님 없는 나는 없으니 하나님을 근본으로, 하나님을 삶의 기준 삼아라, 그렇게 자녀들을 양육한다고 합니다. 그러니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는 방법을 내 자손들에게 깨닫게 하고 가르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 가르칠 게 뭐냐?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가르쳐야 되는 줄로 깨닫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 자녀들에게 무엇을 가르쳤고 지금 무엇을 가르치고 있습니까? 지식, 학식, 돈 버는 방법, 일 등하는 비결. 여러분, 이런 것들은 소유에 대한 겁니다. 우리가 진짜 우리 자녀들에게 가르칠 것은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인 줄로 깨닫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으로만 교육이 되면 그 아이의 인격이나 성품이나 예의범절이나 이웃들에게 귀 여김 받는 것은 자동 해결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 어려서부터 성경을 가르쳐야 되지요. 디모데 후서 삼 장 십육 절에 보니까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에 보니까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내 자녀들에게 성경을 듣게 해야 되지요. 성경을 읽게 해야 되지요. 그 성경대로 살아가게 하는 것이 신앙교육이요, 저와 여러분들의 올바른 자녀교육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부모가 하나님과 가까워져야 내 자녀도 하나님과 가까워진다는 말이지요. 유명한 오페라 가수 헐버턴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답니다. 헐버턴이라는 사람이 어느 날 자기 아들이 자기 친구들을 데리고 와서 집에 와서 노는데 자기 아들 친구들끼리 하는 얘기를 우연히 듣게 됐대요. 자기 아들 친구 녀석이 우리 아빠는 시장님과 친구다. 시장님이 어제 우리 집에 왔는데 우리 아빠랑 굉장히 친하시더라 자랑을 해요. 그랬더니 그 옆에 있던 다른 또 아들 친구가 우리 아빠는 판사님과 친하던데, 지난번에 판사님 우리 집에 와서 아빠랑 아주 친하게 아주 파티도 그렇게 가셨다. 우리 아빠는 판사랑 친하다는 거지. 근데 헐버턴이라는 이 오페라 가수의 아들이 뭐라고 하는가 가만히 듣고 있으니까 자기 아들이 하는 말이 우리 아빠는 하나님과 친하다. 우리 아빠는 매일 아침 하나님을 만나고 식사 때도 만나고 주무시기 전에도 만난다 그러더라. 우리 아빠는 하나님과 친하대. 여러분, 우리 자녀들, 우리 후손들에게 하나님과 친한 나의 모습을 보여주는 저와 여러분의 신앙 영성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아이들은요, 하루에 평균 삼백 번은 웃도록 태어났대요. 여러분, 아이들 젖 먹고 자는 것 봐요. 자면서도 웃지요. 뭔가 불만이 없으면 그저 웃기만 하고 있는 게 우리의 아이들이래요. 그래서 아이들은 하루 평균 삼백 번씩은 웃어야 되는데 그렇게 웃어야지 정상이래요. 근데 우리 어른들 잘못으로 부모들이 잘못 양육함으로 말미암아 아이들의 얼굴에서 미소를 빼앗아가 버린다는 거지. 여러분, 우리는 우리 자녀들에게 늘 웃게 해주고 하나님 말씀으로 양육함으로 그들에게 올곧은 성품을 심어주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세 번째, 뭘 가르칠 것인가? 올곧은 성품과 올바른 습관을 가르쳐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공동번역 잠언 사 장 십일 절 말씀 보니까 너를 곧은 길로 이끌어, 곧은 길로 이끌어. 이걸 개역개정에 보니까 정직한 길로 너를 인도하였은즉 이라고 말합니다. 우리 자녀를 곧은 길로, 정직한 길로 이끌어야 된다 그 말이지요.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구 절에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따라갔더라.
히브리서 십 장 이십오 절에 어떤 사람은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모이기를 폐하는 나쁜 습관을 가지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니 누가복음 이십이 장에 예수님의 습관은 좋은 습관입니다. 히브리 십 장에서 기록된 습관은 나쁜 습관이에요. 우리 사람들에게는 좋은 습관이 있고 나쁜 습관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 부모들은 자녀 손들에게 올곧은 성품, 좋은 습관을 심어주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중세 유럽은 페스트, 흑사병이라는 병으로 유럽 인구의 삼분의 일이 죽었지요. 엄청나게 죽은 겁니다. 전쟁보다 더 많이 죽은 거지요. 근데 신기하게 흑사병으로 유럽 사람들이 판판이 쓰러지는데 유태인들은 한 사람도 쓰러지지 않아요. 그래서 유럽인들은 이렇게 말한답니다. 흑사병을 퍼뜨리는 것이 유태인들이다. 유태인들을 잡아라. 유태인들을 잡아다가 흑사병을 퍼뜨린 원인을 찾아보니까 찾을 수가 없었던 거지요. 그럼 왜 유태인들은 안 죽냐? 왜 유태인들은 흑사병이 안 걸리느냐? 이유를 캐봤더니 습관 때문이었대요. 어떤 습관? 자기 육신을 깨끗하게 관리하는 습관. 수시로 손발을 씻고 자기 전에 반드시 샤워하고 나올 때도 깨끗한 청결한 몸을 가지고 삶에 나갔다는 거지요. 당시 유럽인들은 게을러서, 여러분, 하이힐이 있잖아요. 여자들이 하이힐이 왜 생긴지 압니까? 당시에 유럽인들은 대소변을 아무렇게나 봤대요. 그 대소변을 밟아도 발에 묻지 않게 하기 위해서 하이힐을 고안해냈답니다. 이게 하이힐이 만들어진 이유래요. 그만큼 유럽이 지저분했다는 얘기지요. 그러니 그런 더러운 환경 속에 페스트, 흑사병이 생길 수밖에 없었다는 겁니다. 근데 유태인들이 이 흑사병에 걸리지 않는 비결이 자기 몸을 청결하게 가졌던 이 습관 때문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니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우리 자녀들에게 올곧은 성품, 좋은 습관을 심어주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긍정적으로 생각하게 하고 늘 좋은 말만 하게 만드는 습관을 길러줘야 돼요. 부모가 비판적이면 아이도 비판적입니다. 부모가 긍정적이면 아이도 긍정적이에요. 어떤 부대에 어떤 부대에 그날 저녁 메뉴는 돈가스가 나오는 날이었대요. 여러분, 군대에 가보셔서 아시지만 어떤 특정한 날 특정한 메뉴가 나오지요.
저는 해병 일 사단에 있을 때 꼭 라면이 나오는 날이 있어요. 라면. 주일날 아침에 라면이 나와요. 라면을 전부 개봉해서 습은 습대로 모아서 큰 가마솥에 습을 넣어서 끓이고, 그리고 라면은 생라면만 큰 찜기에 넣어서 그걸 스팀으로 쪄 올려요. 시간 맞춰 찌고 나면 이 라면을 털면 아주 부들부들한 라면이 되지요. 이 라면을 그릇에 넣고 국물을 떠다 주면 이게 라면 식사가 되는데, 어떤 부대가 돈가스를 그날 먹는데요. 줄을 쭉 서서 배식을 기다리는 맨 앞에서 있던 장병들이 웅성대기 시작합니다. 야, 오늘 돈가스 두 개다. 돈가스 두 개다. 지난번에 한 개, 오늘 두 개 준다. 기분 좋다. 그리고 조금 지나가더니 또 웅성웅성합니다. 아, 그런데 습이 없다. 그런데 소스가 없다. 야, 어떻게 먹냐? 그때 선임하사가 나와서 이렇게 말합니다. 저군들 미안하다. 돈가스를 타와야 되는데 한 박스는 돈가스를 타고 한 박스는 이, 이, 이 소스가 든 박스를 타와야 되는데 그만 모르고 돈가스만 두 박스 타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소스가 없는 돈가스를 주게 돼서 미안하다. 그렇게 선임하사가 얘기했대요. 그랬더니 저 뒤에 있던 고참병 하나가 그래도 괜찮습니다. 다른 부대는 소스만 가지고 있잖아요. 그렇잖아요, 여러분. 이 부대가 돈가스 한 통, 소스 한 통을 가져와야 되는데 이 부대가 모르고 돈가스만 두 통 갖고 왔으니까 틀림없이 다른 부대는 소스만 두 통 갖고 갔을 거 아니에요. 여러분, 똑같은 상황인데 소스 없이 어떻게 먹냐라고 불평하는 병사가 있냐 하면 그래도 괜찮습니다. 우리는 돈가스는 두 개잖아요. 소스만 두 개인 것보다 훨씬 낫잖아요. 여러분, 이게요 습관이에요. 생각하는 습관인 줄로 믿고 저와 여러분들이 어떤 상황 속에서든 긍정할 수 있는 습관을 우리 자녀들에게 가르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요, 꿈과 소망과 비전을 심어줘야 돼요. 다니엘 일 장 십칠 절에 보니까 네 소년에게 학문을 주시고 환상과 꿈을 깨달아 알더라. 이 네 소년은 다니엘과 그의 세 친구들이에요. 이 세 친구는 바벨론의 포로가 되어 갔지만 결코 꿈을 버리지 않고 소망을 버리지 않고 살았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천팔백사십칠 년 열두 살 된 소년 하나가 영국에서 미국으로 부모님을 따라 이민을 갔어요.
부모님이 경제적 능력이 없었기 때문에 이 소년은 우편 배달 일을 했답니다. 그것도 전보 우편이었대요. 전보는 빨리 가야 하잖아요. 이 소년은 전보통을 메고 쏜살같이 달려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원하는 시간에 전보를 딱딱 배달하니까 전보를 받는 많은 사람들이 이 열두 살짜리 꼬마에게 머리를 쓰다듬으면서, 야, 너 정말 잘하는구나. 너는 장차 미국이 필요한 귀중한 인물이 될 거야. 이렇게 칭찬받았던 우편 배달부가 나중에는 강철왕 카네기가 됐다고 합니다. 그러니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 자녀들에게 마땅히 행할 길을 가르치되 여호와 경외하는 것을 가르치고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고 올곧은 성품과 좋은 습관을 가르치고 꿈과 비전을 심어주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우리 자녀 손들에게 마땅히 행할 길을 가르치기 원합니다. 여호와 경외하는 것을 가르치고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고 올곧은 성품과 좋은 습관을 가르치고 꿈과 소망을 심어주는 우리 명성의 온 권속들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